베니마에서 제조 및 판매하고 있는 캠퍼밴 모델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베이스는 피아트 듀카토가 되고요. 모델명은 베니마 B144 PS라고 하는 모델이네요. 4명이서 내부 탑승할 수 있고요. 4명이서 내부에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식사도 할 수 있고요. 2명 주무실 수 있고 플러스 옵션으로 또 이제 별도로 또 취침할 수 있는 시설이 있어요. 길이는 5.9m, 너비는 2.05m, 그리고 높이는 2.6m가 되는 그런 제원을 갖고 있습니다. 시작가가 6만 유로예요. 그리고 네, 옵션하고 그 세금 포함하면 6만 5천 유로가 되기 때문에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국내에 수입해서 이 모델 한번 판매하면 상대적으로 네, 가격이 하여튼 유럽에서 저렴하고 국내에서 제조한다 하더라도 이만한 가격은 쉽게 따라오지 못할 것 같아요. 물론 뭐 이제 물류 비용하고 마진 부분을 더해지긴 하겠지만 잘만 이거 그림 만들어내면 제법 국내에서 팔릴 수 있는 그런 모델로 여겨져요. 뒤쪽 네, 트렁크 공간부터 한번 볼게요. 네, 뒤쪽 공간입니다. 보통 밴 모델 보면 이 양쪽으로 이 정도 되는 가구장을 놓잖아요. 그리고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두는데 얘는 한쪽 공간을 조금 더 넓게 만들고 이쪽 우측 공간은 조금 이 너비 폭을 줄였어요. 그래서 수납 공간 자체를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게끔 했네요. 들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쪽 공간을 활용해서 제법 많은 레저 용품들을 수납할 수도 있고 레저 도구도 수납할 수 있는 그러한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. 백색으로 해서 위쪽은 캐비닛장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상당히 깔끔하네요. 자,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내부는 2열 앞보기 시트, 그 다음에 1열 회전 시트 같이 해서 이쪽 공간에서는 4명이 쉴 수 있는 공간 제공을 하고요. 뭐 다들 아시죠? 이제 위쪽은 루프창이 또 있어서 네, 높은 개방감 선사해 줍니다. 햇기체까지 같이 더해지게 되면 높은 개방감 그리고 환한 느낌 네, 확보를 할 수가 있죠. 옆으로는 캐비닛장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주방 시설입니다. 주방은 보시면 2구 가스레인지, 옆으로는 네, 일체형 싱크 볼 같이 되어 있는데 거의 다 유사하게 비슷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죠. 네, 이쪽에는 식기함, 그리고 수납, 서랍, 네, 이렇게 세 개의 서랍으로 이루어진 하부장 되어 있고요. 상부로는 이렇게 주방 전용 캐비닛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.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150리터 냉장고까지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제법 괜찮은데요, 이 모델. 그리고 화장실 공간은 제법 넉넉하네요. 밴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본 모델 중에서 자력으로, 그러니까 뭐 가변형 없습니다. 얘는 그대로 사용하는데 화장실 공간 괜찮네요. 샤워실 공간도 제법 넉넉하고요. 이거 좋은 점수 주고 싶어요. 가격도 괜찮고 내부 구성도 괜찮고요. 마감하고 가구 품질도 좋아요. 이 모델 인증만 되면 국내에서 이 가격으로 제공만 되면 진짜 괜찮겠어요.